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갖고 온 거는 하라님이 우편비 포함해서 1.0을 맡겨주셔서 저는 우편비 0.1을 빼고 0.9를 3배 정도 더 3배 정도 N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보시면 이 정도 갖고 왔고 그럼 다 뺏어오도록 할게요. 먼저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거는 수진이 슬로건 이렇게 들어갑니다. 하라님이 되게 되게 요구사항이 없어가지고 그냥 다양하게 넣었습니다. 제 출처 한 세트. 이건 무광이에요. 이거는 수진이 출처고 한 세트 들어가고, 이거는 저랑 다민이랑 예녀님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요. 이거는 무광이에요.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이거는 유광이고 제 출처 두 세트 들어가요. 출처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이거는 저랑 다뇽이랑 세이랑 깡통님이랑 소영님 이렇게 5명 출처고 방관식 갖고 왔습니다. 홍진대님 출처, 그리고 이거는 카니님 출처입니다. 이렇게 들어가요. 이거는 저랑 세이랑 우지아님이랑 두두님 출처입니다. 한 세트씩 들어가요. 마지막으로 제 출처 하트 핀버튼 하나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하라님 제작랜박 영상이 다 끝났고, 혹시나 맡기고 싶은 분은 이제 그냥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이제 얘기해주시면 저도 이렇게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편하게 물어봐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하라님 제작랜박 영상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